2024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큰절 올립니다. 새해 첫 만남 1월 10일 수요일 낭만시대 보이는 라디오 문을 희망찬 설레임과 함께 활짝 열어볼까요? 겨울 중 가장 추운 24절기 가운데 23번째 절기로 작은 추위라는 뜻의 절기 소한도 지나고 이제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새해 설계는 하셨을까요? 2024년 평생교육 프로그램 추첨 진행 영상을 낭만TV로 시원하게 보셨지요? 원하는 과목에 합격하셨길 바랍니다. 저도 한 과목에 합격했어요. 성동노인종합복지관 낭만TV 최고입니다. 미끄럼 주의하시고 새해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음악 한 곡 듣고 방송을 이어가겠습니다. 신청곡입니다. 수채화반 성은숙 회원님이 신청하셨네요. 신청곡과 함께 회원님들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라는 메시지와 그동안 복지관에서 공부한 작품을 공유합니다 하셨어요. 고맙소 조항조님이 부릅니다. 함께 들어볼까요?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람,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고맙소, 조항조님이 불렀습니다. 마음속 행복을 주는 곡이죠. 많은 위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채화반 성은숙 회원님의 신청곡이었습니다.
성은숙 회원님의 작품은 계속 이어집니다. 회원님들, 올해는 푸른 용의 해인 갑진년입니다. 하늘을 날며 비를 내려주는 용은 한 해의 농사가 중요했던 옛 선조들에겐 풍요와 생명력을 상징했다고 합니다. 가뭄 끝에 내리는 단비가 시원하게 대지를 적시듯 지난해 힘들고 어려웠던 날들은 깨끗이 씻겨 내려가고 생동하는 기운만 가득한 한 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은 4층 탁구부 류일영 회원님의 새해 메시지에 감동받아 그 내용을 펼쳐보겠습니다. 2023년 계묘년 한 해를 보내며 존경하는 탁구반님들께 송년 인사드립니다. 송년을 축하해 주듯이 하얀 눈이 많이 쌓였습니다. 어르신님들 외출길 조심 또 조심하세요. 오랜 휴간 뵙지 못하는 동안 안녕하셨으리라 믿습니다. 다사다난했던 계묘년의 한 해를 추억 속으로 영원히 보내는 시간이 아쉬움 달래며 숙고해 봅니다. 존경하는 회원님들께서 언제나 변함없이 저의 부족하고 모자람을 채워주고 보태주며 어울러주는 따뜻한 관심과 배려와 우정 덕분에 복지관 활동이 늘 감사하고 즐거웠습니다. 노년의 건강을 위해 함께 즐겁게 운동하고 소통과 만남으로 인연과 우정의 소중함을 배우고 깨달으며 함께 새해를 맞이할 수 있어 더욱 기쁜 마음에 감사를 드리며 복지관 회원님들의 따뜻한 보살핌을 가슴 깊이 간직합니다. 2024년에도 많은 고온과 관심과 배려로 따뜻한 마음과 지도를 부탁드립니다. 희망의 2024년 웅비하는 청룡의 새해에는 존경하는 복지관 회원님들께서 항상 더 좋은 건강, 더 깊은 사랑, 더 많은 행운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고 하시는 일 만사형통 되시며 복 많이 받으시기를 두 손 모아 기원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뉴일형 드림.
메시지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 음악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동행, 최성수님이 부릅니다.
아직도 내게 슬픔이 우두커니 남아 있어요. 그날을 생각하자니 어느새 흐려진 안개 빈 밤을 오가는 마음 어디로 가야만 하나 어둠에 갈 곳 모르고 외로워 헤매는 미로 누가 나와 같이 함께 울어줄 사람 있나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사랑하고 싶어요. 빈 가슴 채울 때까지 사랑하고 싶어요. 살아있는 날까지. 누가 나와 같이 함께 울어줄 사람 있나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사랑하고 싶어요. 빈 가슴 채울 때까지 사랑하고 싶어요. 살아 있는 날까지.
동행 잘 들으셨죠? 최성수님이 불렀습니다. 회원님들, 성동노인종합복지관은 멋진 리더자 안순봉 관장님, 그리고 언제나 든든하게 우리 곁을 지켜주시는 미남 실력장 김태경 부장님, 나윤진 과장님, 성동의 낭만TV 1등 공신 박동국 팀장님, 그리고 성동의 성경책 이성경 선생님을 비롯 훌륭한 선생님들이 우리 곁을 지켜봐 주고 계셔서 정말 좋아요. 성동노인종합복지관 회원이어서 자랑스럽습니다. 류일영 회원님의 멋진 새해 메시지를 낭만TV 보이는 라디오로 들려줄 수 있어서 많이 행복합니다. 메시지처럼 꼭 좋은 일들을 기대합니다. 2024년 힘찬 발걸음 함께해요. 회원 여러분, 빙판길 무서워요. 발걸음 조심해서 복지관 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잠시 쉬고 싶으신 회원님들이 계신다면 4층 휴게실로 오세요. 성동노인종합복지관만의 따뜻한 쉼터입니다. 휴게실에 오시면 탁구선수 류일영 작가님이 매일 오십니다. 한번 뵙고 직접 이야기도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훌륭한 작가님이십니다. 따뜻한 차 생각나시면 꼭 한번 찾아주세요. 새해 메시지의 감동을 회원님들과 함께하고 싶어 회원 이야기에서 옮겨왔습니다. 류일영 작가님 고맙습니다.
우리 아프지 말고 지금처럼 건강하게 오래오래 함께해요. 항상 응원할게요. 오늘 마지막 곡입니다. 무심세월, 나훈아님이 부릅니다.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무심세월 나훈아님이 불렀습니다. 회원 여러분, 벌써 헤어질 시간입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연출 이주연, 진행 서정복이었습니다. 회원님들과 함께한 시간 많이 행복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낭만시대 보이는 라디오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